gonna milk the cows sure so Why not? i don't know i, I thought you was uh... i'm a ranch hand hmm a new one so so I okay you fine with milking you know i ain't really done much of it Could never never really get the hang of it you serious mister <laughs> sure <laughs> it's jim jim milton hey 성격이 별로라고? 불안한데? 어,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Hence, 오른쪽. 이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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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왼쪽. 왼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꽉 모르겠... 찼네? 그냥 두개한 번에 잡아당기면 안 돼? 왜 번갈아가면서 하는 거야? 잘하죠? 가자 렌슬롯. Okay. 쇠스랑을 okay. 잡으십시오. Okay. 어디 있어? Okay. Jack, just... 자 이걸 잡아가지고 사실 이거는 무기로만 주로 게임에서 이걸 무기로만 쓰지 이걸로 뭘 쓸어보거나 그러진 않았거든요, 그렇죠? 분뇨 근처에서 네모를 누르면 쇠스랑으로 분뇨를 풉니다. 여다 아아 아아 반 가져와 down and get over here, boy. Why? Why? Ah, Come on, son. One and they Get over here. Come on, give us a hand. Know much about bulls, Milton? Uh, just the basics. Don't make him mad. Angus Geddes? This is Jim Milton. Mr. Milton? Yes. Angus is your boss's son. Um. Nice to meet you. Let's try and move this great hunk of chuck. 나도 와줄게 오우야! 오우! 아 왜! 아, 아우 잠깐만. 아, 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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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어 너무 멀어. 어이, 와봐. 좀더 붙어가지고 이 정도 거리 조절 잡았다. 이녀석. 아 뭐야, 풀었네. 물타리 <laughs> 다 부수네. 어어어? <웃음> 도망가! <웃음> 도망간다. <웃음> 도망가! <웃음> 도망가! <웃음> 어서 도망가지 못해? <laughs> 어, 이거 내 네, 이거 연습 좀 할게요. 어떻게 하는지 잘 몰라가지고. 잡아갖고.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이게 끌고 가는 건가? 아, 오케이, 오케이. 연습 끝. 데려올게요. 어디 가냐, 근데? 아 뭐야, 아이씨. 소소가. <목소리> 그, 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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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지. 오케이 잡았죠? 로알로알로. <목소리> c 한번 해 보자고. 어. 됐다 됐다. o 어, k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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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진정 안 했잖아. 어. 아. 어, 어, 뭐, 발고 아니 그냥. 근데 다른 소들이 다 도망갔는데 하물한잔 <laughs> 할까? I 경주하자고? 오케오케 이이안 봐준다 절대 안 okay. 봐준다 <laughs> 그런 말한적 없는데? 그게 런 어디 있어? 그냥 가면 되는 거지. 저기가 <laughs> <laughs> 말큰거 타든가 그러어. 응? 잠깐만, 멈춰봐, 멈춰봐. 야, 내말 부상 타임. Hey. Okay. Last straight. Come on. Hey. Can't can well 응. This time. Whoa! But we both rode hard. And you're riding. It's got a lot better. Thanks. Hey. 그래, 연습 좀 해라. 당연히. 화났네. 화났어. 삐진 <laughs> 거 <laughs> <미친 것> 같은데? <스침> <목소리> 뭐야? 나뭐 쳤어? 아이고. <목소리> 죄송해요. 죄송해요. 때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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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고 싶다. 아! 아! 이 영감님, 그럴 수도 있지. 앞을 보고 다니셔야지. 그냥... 밀지 말고... 어이, 본다. 저기 사람 본다. 본다 못본 척해. 봤어요? 보셨어요? 보셨어요? 코가 좀 빨간데 술 취했나봐. 어못봐못본 사람이야. 기타가 부러졌네. 아 그래서 화내셨구나. 기타가 아예 부서졌네 내기. 죄송해요. 형, 차 잠깐만. 얘도 지금 후진하는 것 같은데. 어어 어. 어, 어. 오, 압축할, 압축시키려고. 어, 압축할 압축 시킬라고. 어, 이 셔, 갑자기 뒤로 오면 어떡해요? 우리가 먼저 진입하고 있었잖아요. 아, <laughs> 어, 지진 난다. 이 씨, 어, 다리로 가야 되는데, 크 그, 살짝 뒤로. 아, 이 코너링 극혐이네. 잠깐만, 뒤로. 어, 안 돼, 일어나, 일어나. 움직일 수 없게 돼버리면 안 돼. 아하하! 아, 어떡하라고.